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마술하는 직장인 임팩트입니다. 네. 구독자 300명을 돌파하게 되면서 제가 이벤트를 열었었는데, 제 채널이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다루면 좋겠느냐 여러분들에게 댓글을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꽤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좀 뒤늦게 이제서야 촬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댓글을 하나씩 읽어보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누구에게 선물을 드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달린 댓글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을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그램입니다. 그램. 2018 All New 그램. 네, 새로 산 거고요. 네, 노트북 리뷰 콘텐츠가 아닌데 자랑을 좀 하려고 이렇게 새 거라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댓글이 있었는지 모든 댓글을 다 읽지는 못할 것 같고 주요 댓글들만 선별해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쿠님, 유동환님이시죠. 유동환님. 꾸준히 활동해주시는 그런 직장인 그리고 아빠로서 굉장히 얼마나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알겠다라고 하면서 대단하게 느낀다, 축하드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유동환님은 꼭 마친소에 한번 모시도록 할게요. 기다려주세요. 전민호님께서 서적 소개 이런 거 어떠면 어떻겠냐, 아니면 도구 리뷰 이런 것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토닉 진님이 계시는데 굉장히 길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저랑 아마 나이대가 좀 비슷하신 분 같아요. 공감대가 많이 형성돼가지고 대리만족도 되고 감정이입도 된대요. 제 채널을 보면서. 그리고 마친소 콘텐츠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마친소에 출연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시지 보내주세요. 저랑 시간 맞춰가지고 만나가지고 찍으면 되거든요. 제 채널은 마술 안 해도 괜찮습니다. 마술에 대한 이야기를 저랑 나누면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누구든 출연하고 싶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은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던 토닉진님께서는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마술의 역사 이런 것도 보면 좋겠다, 레전드 마술사들에 대한 소개들 이런 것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구독자 3만 명까지 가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마호코님께서는 그 일상을 촬영하거나 먹방 이런 거를 하라고 또 적어주셨는데, 먹방 이런 거는 좀 자신이 없고 잘 못 먹어요 제가.
마술 일상은 하나씩 제가 찍어서 올리고 있죠. 주변에 제가 마술 보여드리는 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그게. 네. 김선아님께서도 마술 시연이나 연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어떤 분께서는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라이브 채널 한번 열어보면 좋겠다. 여러분, 제가 라이브 하면은 재미있을까요? 선뜻 용기가 안 나던데 여러분들의 댓글 반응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해도 될지 안 될지. 네, 이준민님이시고요. 구독자 미션 마술을 하면 좋겠다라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달면 그 마술을 한번 해보던 거래요. 제가 못하는 마술을 시키시면은 못하잖아요. <laughs> 또 정다빈님께서는 구독자를 만나는 코너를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대요. 자기도 출연을 하고 싶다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정다빈님 나오세요. 네, 마친소에서 만나면 됩니다. 환영합니다. 메시지 주십시오. 네. 마술 강의를 올려주시면 좋겠다 이런 분도 계시는데요. 가급적 마술의 비밀 이런 거는 공개를 안 하는 게 프로 마술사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네. 그리고요, 스트리트 매직 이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다. 버스킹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겠죠. 아마도 제가 일반인들에게 마술 보여드리는 그런 거 영상을 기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 아내가 옆에서 지금 앉았는데 계속 희죽희죽 웃어요. 지금 웃긴가 봐요. 제가 혼자 촬영하고 있는 게. <laughs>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여기 있어요 지금. 구독자분이 만든 마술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희섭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본인이 아르카나 잡지에 투고했던 그 아이디어 있거든요. 그런 자기의 아이디어들을 시연을 제가 하면 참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이진조님께서 사모님께, 제 아내에게 마술을 가르쳐드리는 고난과 역경을 촬영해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댓글을 뭐라고 달았냐면은, 고난과 역경이라뇨. 저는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그랬더니 이진조님께서 또 댓글을 다셨어요. 이분도. 임팩트님, 저도 제 아내를 사랑하지만 뭘 가르치려면 고난과 역경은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거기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라고 <laughs> 댓글을 또 달았습니다. 네. 빵 터졌어요, 지금 옆에서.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아내한테 마술 가르쳐가지고 마술을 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해볼래요? <laughs> 정진호님께서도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제 회사 동기들한테 마술 보여줬던 그 영상이 되게 재밌으셨나봐요. 일반인들한테 보여주는 그런 영상을 찍으면 참 좋을 것 같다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마친소에 대해서 많은 응원하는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그냥 제 마술 보는 게 좋다는 분도 계세요. 그냥 제 아이디어로 만들어가지고 진행한 다양한 카드 마술들 보는 게 좋고 재밌다라고 해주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마술 영상들 많이 많이 찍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참고해서 채널에 어떤 콘텐츠를 올리면 좋을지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들을 제공을 해주셨고요. 제가 이제 한 분을 한 분을 뽑아서 약속한 대로 선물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선물은 뭐냐면요, 아르카나에서 제작한 lecture DVD죠. 베이스딜이라는 그 lecture DVD인데 이 DVD를 제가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냐면요, 누구냐면 토닉진님, TONICJIN 이 아이디를 쓰시는 토닉진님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한 이유는요, 일단은 구체적으로 적어주셨더라고요. 어떤 마술사, 어떤 레전드 마술사들의 에피소드들, 그리고 마술계에서 일어난 다양한 사건들, 이슈들, 역사들, 이런 내용들을 좀 담아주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라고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공감대를 형성해 주신 그런 댓글이었어요. 제 마음을 좀 움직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토닉진님께 베이스딜 DVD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메일로 연락을 주시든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내주시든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든 연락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드 마술사들에 대한 그런 액트나 기술들, 뭐 이런 것들, 에피소드들을 같이 보여주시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하나하나까지는 다 알지 못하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옛날 레전드 마술사들의 공연 영상들이 좀 있거든요. 그 영상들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임팩트 레전드 마술 극장, 임팩트 마술 극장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임팩트였습니다. 토닉진님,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